지금은 새벽 2시 반입니다. 이 투어가 2시 45분까지 나오라고 해서 지금
몇 시에 도착한 거야?
우버존에 나와 있고 지금 한 36분? 38분, 40, 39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늦지 않고.
어, 졸려.
자, 오늘 투어 패션입니다. 자, 지금 오늘은 그랜드캐니언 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저희는 지금 아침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맥도날드. 지금은 새벽 6시입니다. 새벽 6시에 한 맥도날드. 우리 조식을 다 먹어버렸네요. 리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러게.
자, 여기서 셀프로 음료를 받으시면 되고요. 우리 가이드님입니다. 근데 여기 지금 한인 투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국인지 유타주에 있는 맥도날드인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편의점이 같이 딸려있네요.
세븐일레븐이야? 네, 올 때는 세븐일레븐이야. 세븐일레븐이야, 진짜?
비가 많이 오네? 아, 우리 투어 장난 아니다.
어떡해.
왜 이렇게 비가 와요?
피곤한 가운데 있습니다.
안녕. 다시 찍을게요.
들어갔어요. 안심하셔도 됩니다. 우리는 여행을 겨울에도 해요. 겨울에 눈 많이 와요, 여기. 그랜드 캐년도요. 자, 여러분은 오늘 행운입니다. 벌써.
우리는 아쉬운 대로 엔텔롭 캐니언이 비가 와서 못 들어가니까
와, 어머머머.
자, 사진을 찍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그 리카 포인트하고 야바파이 포인트는 거의 비슷한 포인트.
지금 저희는 홀스슈 밴드에 왔습니다.
출발하는데 비가 올 것 같습니다.
근데 저 멀리에 먹구름이 잔뜩 꼈어요. 장난 아니에요.
여기는 왠지 이렇게 달려가지고
왜?
왠지 서부 영화 같아.
아, 이게 홀스슈 밴드죠?
진짜? 근데 되게 붉어.
땅이 불거?
응. 저희 홀스스 밴드였는데요. 엄청 좋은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몇 가지 무박도 봤지, 아까 진눈깨비도 봤지, 비도 봤지.
아주 좋아요. 네. 예쁘다. 감사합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가이드님께서 국립공원 중에 유일하게 danger zone이죠. 방울뱀이랑 rat snake가 나오는 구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공식 구역 아니면은 가면 안 돼요.
방금 번개 쳤어. 번개 쳤어.
저 용암입니다, 저게.
어,
예,
와.
이거
물, 그 땅에서 터져가지고 물이 이제 올라오면서 식어버린 거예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물이 안 올라왔으면 하와이나 뭐 제주도 가면 있듯이 그냥 쫙 이렇게 퍼졌을 텐데, 터지면서 물이 이제 사라진 거예요. 저기 이제 오른쪽에 윤곽이 보이는데, 예, 저게 콜로라도 강이고 그걸로 인해서 생긴 Horseshoe Bend, 저 가운데 땅 보이는 거 있죠?
네.
그게 Horseshoe Bend의 센터입니다. 그 사이가 물이 흐르는 거고.
비가 엄청
다행히 사람은 많이 없네요, 오늘. 그냥 다 여유롭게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사람이 많이 없어.
자기 찍어줄까?
아니?
엄청 큽니다.
여기 장난 아닙니다.
1, 2, 3, 하나, 둘, 셋, uno, dos, tres, 모타이바, 2월 3, uno, dos, tres, 바, 3, 3, 3, 3, 3.
홀스슈 밴드.
이제 네 분 다 올라가시고.
동영상.
비가 와요.
홀스슈 벤드 그래도 다 보고
네, 다행히 감사합니다.
너무 오줌 나올 것 같이 무서워요. <laughs> 완전 절벽.
나 아까 뒤로 떨어질 뻔했어. 어디가 끝인지 몰라가지고.
참,
옷 벗어요.
참 대자연이다.
어.
자, 이제 다음.
옷 벗고 찍어요. 옷 벗고 찍어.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비가 와가지고 너무 아쉬운 감이 있는데.
어진영이 머리 위에 먹구름 잔뜩.
그래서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너무나 자연을 잘 창조하셨는데 우리가 뒤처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왜죠? 엔털로 캐니언? 아, 이거 뭐지?
여기 홀스슈 벤드.
아, 홀스슈 밴드.
그렇게 기대 안 했어, 솔직히 나는.
홀스슈 밴드? 근데 나 엄청 나온 것 같아.
근데 완전, 완전 기대 이상이네요.
그래?
나 이런 퇴적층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나는 아니, 요게 진짜 엄청 깊어. 딱 봐도 너무 절벽이야.
그만할까?
어.
안녕.
안녕.
정말 We are the world 이제 we are family가 되는 거죠, 그죠?
지금 나바호 자치국의
흰머리.
기념품 그랜드 캐니언.
어디 어디? 아,
너무 real 그랜드 캐니언 아니야?
그러게.
디자인이 다 똑같네. 근데 사이즈가 작아 보이는데?
어?
사이즈가 작아 보여요. 여기 인디언들이 주로 입으시는 이런 옷들이 있다.
어, 그러게. 동원 오빠 이거 사줘야 되나?
아니, 3XL이라고 그랬잖아.
23, 105 사이즈.
다 M인데?
있어요?
아, 있긴 한데.
여기는 별로 없지.
네.
마음에 들지 않아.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지.
조슈아 국립공원 가서
조시아트.
조시아 트리? 갔다 오셨어요?
네, 나중에 갈 거고 그래서
이제 가려고요.
어디서?
라스베가스.
LA에서?
내일 아침에 LA로 갈 때.
라스베가스에서 차 타고 내려와요.
아, 그 다른 투어로 오셨구나, 그러면. 우리 투어가 아니고.
네.
큐트래블이 아니고.
네.
큐트래블에서 하는 것도 따로 있어요. 조시아 트리하고 저기하고 일일 투어.
아, 네네, 맞아요.
그냥 저희끼리 가려고.
아, 자동차로?
네, 자차로.
네.
그러면은 이따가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조시아 트리는 길을 모르면 잊어버려요.
아, 감사합니다.
그 안에서 헤매는
네.
아,
내비게이션이나 인터넷이 아예 안 돼요.
안 터지니까.
내비게이션도 안 움직이고.
아,
어? 이거 뭐지? 향인 건가 봐.
향?
어, 향을
울프워크 컬렉션. 이거 소금인가?
껌이야?
소금, 소금, 껌.
그랜드 캐니언 티셔츠 이런 게 있네.
아, 그래요?
이거 한번 볼게요.
왜냐면 이런 건 빨리 그거를 끝내야, 어? 이거 괜찮다.
어? 뒤에 봐봐.
예쁘다.
괜찮은 것 같아.
3X라지 있다.
아, 근데 이거로 충분할 것 같아.
미국 3X라지 너무, 나도 갖고 싶은데? 근데 오빠도 사. 이건 색깔 예쁘다.
미국에 옷 가져가야지.
어?
옷 가져가야지.
아, here.
Thank you.
아, very.
Hi, baby. 다리 하나 들어라. 점프 샷 한번 해봐라. 살짝만 뒤로 가봐라. 아까가
어디까지는
무서워?
완전 무섭지.
장난 아니다. 아, 근데 너무 춥다.
아, 바람. 비야요. 비 오는 그랜드 캐니언을 맞이하게 될 줄 몰랐는데.
지금 너무 추워서 카메라도 덜덜. 지금 여기는 영하의 기온인 것 같은데? 영하는 아니고 영하에 가까운.
아버님, 나도 그랜드 캐니언 보러 왔는데.
다시 와야 돼.
다시 와야 되겠다.
대박이다. 장난 아니다.
와, 이 극한의 상황이다. 와, 저기 비가 내리는 게 막 뿌옇게 보여, 이 영상으로 보면. 이거 봐봐. 저기 봐봐, 뿌옇지. 옷이 다 젖을 것 같아.
와, 너무 맛있어요.
우리가 그랜드 캐니언에 온 건지 히말라야에 온 건지 모르겠네. 우리가 봤던 영상 속의 그랜드 캐니언 이게 아닌데. 가자 가자, 춥다. 또 와요. 안녕. 자, 우리는 밥을 먹으러 또 왔습니다. 여기는 그랜드 캐니언이 아니라 히말라야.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지금 마켓에 왔습니다.
이거 먹을 거야? 피자 뭐 먹을 거야?
이 안에 과일 팔지 않을까, 자기? 저거 모든 과일 먹을래?
아, 그 안에 가보자. 아, 주스는 저희랑 같이. 아, 네. 여기 있었던 것 같아. 아, 하나씩 먹어?
어?
하나씩 먹자. 이거?
그래.
치킨, spicy chicken인데? 라면 먹을래?
먹어보자. Try 해보자.
<laughs>
Try.
얘도 뭐 먹을 거야? 빵 같은 거 먹을 거야?
저쪽도 가볼까?
뭐 사야 되지? 이거 먹을까?
이거 먹고 저녁을
저녁을 그냥 호텔 가자.
호텔 말고. 아, 여기 그랜드 캐니언 있는데. 여기가 그랜드 캐니언 그거잖아. 티셔츠.
아, 그러네. 여기가 오네.
이거 이쁘다.
어? 이거?
아니, 나 여기서 후드티를 사 입어?
아, 그래. 여기 저 팀이랑 같이 물 사러 가야 돼. 제가 그러면 먼저 계산할게요.
어, 줄 서 있어. 지금 뭐 드시고 계신가요?
안성, 아, 농심 안성탕면 먹고 있어요.
농심 육개장이거든요. <laughs>
<laughs> 이거 안성탕면 아니야? 육개장이야?
야, 그래.
너무 춥습니다. 그랜드 캐니언. 이렇게 추울 줄 알았나?
너 좋아하는 거 먹을래?
아니.
너무 맛있어요. 아니, 역시 산에서 먹어야 맛있나 봐, 이런 아몬드는.
맛있게 드세요.
네. 얘들아, 안녕.
지금 순록을 보고 있어요.
Don't go. 사람 오는 거야.
네, 지금은 야바 포인트라고 해서 네, 야바
야바 포인트? 야, 봐.
포인트.
너무 추워가지고 그랜드 캐니언 티셔츠를 입었어요. 근데 괜찮죠, 나름?
네.
어? 여기 포인트고. 와, 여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좋다, 좋다.
드디어 조금 갠 그랜드 캐니언.
와.
And your mom was gonna walk this rim trail.
와우. 이거 아까 봤던 거 같은데?
근데 와, 너무 멋있다.
이거 너무 들어가야 돼. 안 당겨.
이거 안 담겨.
절대 안 당겨.
와.
여기까지.
되게 너무, 너무 멋있어요. 와, 개여서 다행이다. 진짜 너무 멋있게 쌓였다. 그 옛날에 여기 다 물이었던 거야?
아니 여기 아예 다 떨어진 아니야. 이게 밑에 길 밑에 길.
근데 진짜 하나도 안 당겨.
너무 예쁜데 근데?
하나, 둘, 셋.
볼게요. 하나, 둘, 셋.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사진 찍자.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그랜드 하얏트, 아, <laughs> 그랜드 뭐지?
그랜드 캐니언.
그랜드 캐년에 왔는데요. 너무 멋있고 이렇게 층층이 쌓인 게 정말 대박이에요. 그래서 여기 진짜 자연 앞에 사람이 얼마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이 너무 멋있고 이것은 그냥 그 어떤 말로 형용할 수 없고 이거를 지금 판매할 수 있는 단어가 아직 이 세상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부족해.
야바 포인트.
마운트 트럼펫? 뭐야?
트럼블.
트럼블? 어디가? 저기? 이렇게 빠진데? 빠져있는 데인가 보다. 그치?
자, 다음은
다음은 뭐예요?
뮤지엄.
뮤지엄. 여보, 우리 시간 잘 봐야 돼.
아, 저 안에서 보라고?
오.
아니, 미국 특유의 냄새가 있어.
여기는 또 되게 다 다르다, 느낌이. 정말 너무 멋있어.
형용할 수 없어? 찬양을 하나 해봐요.
이게 다 노아의 홍수 때 잠겼다는 게 참 믿기지 않고 되게 감동의 눈물이 벅차오르는 이런 풍경이에요. 그냥 너무 멋있는데?
관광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포인트가 다 있어.
아,
38개인가 포인트가 있다 그랬는데.
진짜?
아, 저기 있다. You are here.
Where?
You are here. 야바.
피포인트 우리 어디야?
야바파이 포인트.
아, 야. 와, 진짜 크다. 이게 정말 영화 보는 거잖아.
야바파이 포인트.
와, 이게 Basement Rock, Basement
아, 지층이지?
바위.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쌓여가지고 레드. 와, 너무 멋있다.
장난 아니야.
아, 이게 물병 넣는 건가 봐. <laughs> 쇼핑용.
또 결국에는
초등학교 때 이런 가방 많이 들고 다니지 않았어?
그러게. 와우. 그 기념품 가게를 그냥 못 지나가요?
근데 마그네틱이
네. 이걸 비치면서 샀다 치고 가는 거죠.
이거를 하면서 샀다 치고 <laughs> 가자.
네.
시간이 몇 시지, 여보? 아, 시간 봐야겠네.
몇 시까지 오라 그랬죠?
40분?
7분 남았어. 마지막으로 눈에 담고 가자.
Das da hier ist ein bisschen besser. Das ist Schokiwasser. Ja, Ich glaube, die haben da einfach Hot Chocolate rein.
야, 하나님이 이걸 보시고 내가 만들었지만 참 잘 만들었다 하실 것 같아요.
인간의 자금을
너무나 우리는 저기에 뭐 가면 한 돌이야. 우리는 한 줌의 흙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러한 인간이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하나님께 한마디 하세요.
하나님, 이렇게 멋있는 거 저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하나님의 작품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압도당했다는 말이 이런 말인 것 같아요. 그래, 압도당했다. 나가서 저쪽에서 한 바퀴 쭉
이쪽? 어젠 이쪽? 티가 이쁘네요. 티 그거 잘 갈아입었다. 티 잘 갈아입었다.
저희 40분까지였죠?
<laughs>
아,
기다리시겠지?
왜 오빠 얘 그거랑 생각하고
이 길 중간에서 찍어야 되는데.
같이 나가기에는 너무 무서운데?
데를 아시나요? 아진씨?
어? 네.
시카고에서부터 LA까지 이어지는 길을 말합니다. 그래서 유명해요.
그래요? 이게 뭐지? 꼭지구나. 어, 뭐. 자기 빨리 자동차에 타라.
와. 이제 오늘의 투어의 마지막이에요.
아쉬워요.
자, 오늘 너무 비가 많이 와서 투어가 제대로 진행이 못했어요.
그래도 좋았어.
그래. 다음에 또 한번 오면 되지.
어떤 데가?
자, 우리는 마지막 gas station을 마지막으로 그랜드 캐니언 투어를 마칩니다.
날씨는 어쩔 수 없었고 그 속에서도 되게 장관이 많았어요. 그래서 못 본 것들은 또 다음에 또 오라고 하는 거니까 또 오겠습니다.
네. 네. 재밌었어요.
네, 저희 남은 여행도 힘차게 아, 그래.
안녕.